해보시죠. 다윗이 왕이잖아요. 왕이에요, 왕. 왕이면 자기 게 아닌 게 있어요, 없어요?
다 되고
네, 자기 거 아닌 게 없어요. 다 가지고 있어요. 모든 것이 자기가 소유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소유할 수 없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죽음을 이길 수 없었다는 거예요. 왕이었지만 다윗도 결국 모든 걸 소유하고 모든 걸 누릴 수 있었지만 결국 그도 죽음의 길로 가고 있었고 매일매일 뭐해요? 하루하루 그냥 죽었어요. 그래서 결국 죽어서 하나님 편으로 갔겠죠. 네. 그리고 결국 어떤 사람은 죽어서 지옥에 갔겠죠. 그렇죠? 이것이 다를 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모든 삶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도 주고 기쁨도 주고 환경을 다 만들어 가시는 이유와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깊은 마음이 숨어 있는 줄 믿습니다. 다윗이 죄를 졌어요. 밧세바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너에게서 칼이 떠나지 않을 거야 하니까 집에 압살롬, 암논 막 이런 아들들이 막 난리가 나고 서로 이렇게 사건이 터지고 서로 막 죽이려고 하고 그냥 암투와 막 밑에 있는 그 사람들이 서로 왕 되려고 막 미친 짓 하고 서로 싸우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죠? 그런데 그것만 있냐? 아니요. 또 베냐민 사람 세바라는 사람이 반역을 해요. 반역을 해서 다윗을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물론 이 전쟁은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 그렇게 세바가 반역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것들을 정리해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기근이 있어요. 기근이 3년 연속으로 있는 거예요. 옛날에 왕이 통치하던 시절에는 비가 오지 않으면 이건 뭔가 나라를 잘못했다, 국가에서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어떤 그걸로 받아들였어요. 우리 옛 이 왕족, 이 왕국가들은 거의 다 그랬단 말이에요. 조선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다 마찬가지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백성들에게 기근이 3년 연속으로 있다. 그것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다윗 왕 아래서 비가 3년 동안 안 왔다. 그럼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문제 있는 거예요? 보통 왕한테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왕이 문제.
네. 왕한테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니까 다윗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님 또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저를 잘못한 게 있으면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자기 자신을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또 주세요. 뭘? 사울 왕 때 기브온 사람들 죽였다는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여호수아 시대에 죽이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여호수아가 실수해가지고 살렸던 이민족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 죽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사울이 누구 때문에? 유다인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열심을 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학살하고 죽이려고 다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이 사람들 죽이라고 했어요? 아니면 그대로 자기 이스라엘을 돕는 자로 세우라고 그랬어요? 돕는 자로 세우고 살게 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죽였어요. 그것 때문에 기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물어보라고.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당신이 우리를 사랑하고 생각하는 거 압니다. 근데 사울이 우리를 이렇게 학살했으니 그들에게서 일곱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일곱을 주는데 하루아침에 일곱이 갑자기 교수형에 처해서 죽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죽은 이후에 비가 내려요. 하나님은요, 하나도 흐트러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기로 약속한 자들이 살아야 되는데 죽으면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흔들릴 때 첫째, 나를 볼 필요가 있고 하나님께 물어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에 합당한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갑작스럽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질 때가 있어요. 나와 관련 없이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뭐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물어야 돼요. 하나님 무엇 때문입니까? 라고 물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다윗이 지금 고통 속에서 계속해서 뭘 배워가고 있어요? 하나님께 엎드리고 묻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왕이 됐지만 나라를 어떻게 통치했다 이런 얘기는 하나도 안 나와요. 성경에 다윗이 나라를 어떻게 잘 통치했어 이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온다고. 그 대신 뭐만 나와요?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만 나와요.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만 나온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겸손하게 엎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볼 줄 아는 다윗이라면 하나님이 온전히 그를 귀하게 여기시고 흔들림 없이 갈 수 있게 그 나라를 지키셨다는 얘기예요. 그럼 누가 통치하는 거예요? 다윗이 통치해요? 하나님이 통치해요?
하나님이 통치.
하나님이 통치하는 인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마찬가지예요. 왜 여러분 제가 내가 왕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이 왕이 되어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성경도 얘기하고 제가 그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내가 통치하면 문제가 시작점이 어디인지조차 모른단 말이에요. 다윗에게 기근이 3년 일어났는데 첫 해에 기근이 일어났을 때 시작점이 어딘지 몰라. 둘째 3년째 되니까 그때서야 뭐 문제가 있구나라는 그걸 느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관계가 하나님 앞에서 깊으면 깊을수록 그 기간이 짧을까요? 아니면 길까요?
맞죠.
짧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난의 이 기간이, 이 터널이, 어두움의 터널이 짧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관계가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를 온전하게 인정하는 자의 삶 가운데 어두움은 짧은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왜냐하면 문제의 원인과 이유가 하나님 편에서 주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나는 아무것도 몰라도 상관없어요. 나는 좀 무식해도 괜찮아요. 나는 좀 부족해도 괜찮아요. 그 대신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치해야만 난 살 수 있다라는 진정한 믿음만 있다면 그는 진짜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가져야 될 키포인트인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것 염려하지 마십시오. 뭘 염려해야 돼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관계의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관계.
이 관계만 온전하다면, 하나님 앞에서 관계만 온전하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그걸 요구하세요. 지금 사무엘의 하나님이 왕이십니다라는 그 전제하에 하나님이 준비한 하나님 나라의 왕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 그것을 딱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을 향해 가면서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냐면, 마지막 그 중앙에 네가 왕이냐 내가 왕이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너의 관계가 중요하다, 이걸 계속해서 보여줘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우리 가족의 삶, 이 모든 것 속에 누가 왕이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왕이어야 돼요. 그랬을 때 그 가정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왕인, 그러니까 누가 일어나야 돼요?
그 집에 아버지가 일어날 필요가 있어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하나님이 왕이신 걸 보여줄 때 자녀들도 하나님의 왕인 것을 보게 되고 두려움을 알게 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것들을 배우기 시작하기 때문에 가정에 가장이 일어서야 하는 거예요. 가장이 없는데 우리 집은 어떻게 하죠? 아니요, 하나님이 가장으로 세우신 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집사님 가정은 집사님 가장으로 세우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때가 되면 목사님 아버님 부르실 거예요. 그리고 세우실 거예요. 그리고 단련하실 거예요. 그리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실 거예요. 그걸 염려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그때까지 기대하면서 관계에 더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다윗이 세바를 이길 수 있습니까? 반역이 일어났을 때 알고 있을까요? 잘 몰라요. 근데도 이기게 하신단 말이에요. 누가 왕이시니까?
하나님의 왕.
하나님이. 문제는 다윗이 죄 때문에 칼이 떠나지는 않지만 그 모든 문제를 누가 왕일 때 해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이실
하나님이 왕일 때 해결해 버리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인생의 문제가 끝나는 때는 언제일까요?
천국 가는
예, 천국 가기 위해 죽어야 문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끝날 수가 없어요. 살아있는 한. 그런데 살아있는 한 한 500년 살고 지고 뭐 이러면서 한을 노래할 거예요? 왜 이렇게 어렵고 왜 이렇게 힘만 드냐 내 인생. 아, 내 인생 고통스럽다. 이렇게 한을 읊조릴 거예요? 아니에요. 그 모든 삶을 통해 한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을 볼 줄 아는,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볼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아멘.
한을 보지 마십시오. 나 한스럽다, 한탄스럽다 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늘 하나님이 왕일 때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감사할 수 있게 되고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에 집중하십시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해서 하나님이 왕인 걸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그러면 편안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편해요, 계속. 여러분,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는 줄 아세요? 아까 우리 이인 집사님 얘기한 것처럼 22장에 보면 다윗이 이제 22장을 세 가지 구도로 나눌 수 있어요. 꼭 기도와 같아요. 처음 부분에서는 한 7절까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불러요? 나의 반석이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능력이시요, 나의 망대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다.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이거든요. 이게 하나님 속성이에요. 그분의 이름을 다윗이 계속 부르는 거예요. 이 속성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의 인생을 통해서 만난 하나님의 이름을 얘가 지금 나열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야. 하나님 두려움의 하나님이야. 하나님 책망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정말 인애의 하나님이야. 하나님 놀라우신 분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나를 겸손케 하시는 하나님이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부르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요. 그리고 나면 무엇을 얘기하냐? 내용 속에서 그분이 나의 인생 가운데 하셨던 일을 고백해요. 구원의 뿌리라고 얘기했고 나의 하나님 나의 반석이 피할 바윗이라고 얘기했던 그 다윗이 그 하나님이 어떻게 내 인생에서 그런 역할을 하셨는지를 얘기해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왕일 때 승리했다. 왕이신 하나님 찬양이 나와요. 50절 한번 볼게요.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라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 찬양하지 않지만 유일하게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세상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뭐 중앙에 뭐가 있어요? 이 삶 가운데? 문제 상황 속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지금 다윗이 문제 상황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면 한 번 찬양하면 다 된 것처럼 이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그거를 또 못 보는 거야. 한 번 하고 끝내면 안 되고 영원히 하나님 찬양하는 일로 다윗을 사용하고 싶으신 거예요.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이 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인구조사하는 사건이 일어나요. 하나님이 인구를 세라고 했어요? 세지 말라고 했어요?
세지 말라.
근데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격동해요. 왜요? 이스라엘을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못하는 거예요. 왜? 다윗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니까 고난이 별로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고난이 안 일어나니까 어때요? 편해요? 아니면 안 편해요? 편하겠죠. 그럼 하나님께 집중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겠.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24장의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이렇게 얘기해요. 다윗은 하나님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그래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엎드리고 더 겸손한데 어때요? 이스라엘이 어때요?
다윗과 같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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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내가 믿음이 괜찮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처음에 괜찮았다가 괜찮은 것으로 계속 진행이 되면 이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느슨해지.
무뎌지고 느슨해지겠죠. 이스라엘을 이 진노가 있다는 것은 다윗에게도 진노했다라는 표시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은혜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정신 차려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딱 섰는데, 대장부처럼 딱 섰는데 영원히 그 대장부 같음이 유지될까요?
아니.
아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때는 했는데 왜 오늘은 안 되냔 말이에요. 그 시점에는 했는데 왜 오늘 안 되냔 말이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과 은혜가 이미 느슨해졌다는 거예요. 그 관계의 깊이가 깊지 않고 느슨해졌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하는 거예요, 마음을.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을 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시 인구조사를 시켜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이 칼을 가진 자가 80만이고 뭐 유대가 50만이다 이렇게 나와요. 엄청난 인구죠. 군대만 130만이에요. 우리가 지금 나라 군대가 몇 만이죠? 50만 돼요?
60.
60만? 점점 줄어서 뭐 50만 되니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그럴 거야, 아마.
50만도 많다는데.
응.
지금 이스라엘 저렇게 작은 나라에 군대가 몇만? 130만. 놀랍죠. 하나님 이렇게 성장케 하신 거예요. 이렇게 성장케 하시고 안이케 하시니까 어때요? 이놈의 나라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때요?
그래서
느슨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격동시켜서 그날 하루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나단을 통해, 갓을 통해 찾아오세요. 너 왜 죄를 짓냐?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다윗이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왜 인구조사를 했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내가 왜 했을까? 왜 내가 숫자를 의지하는 이 숫자 노름을 했을까? 이거를 딱 하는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이 다윗에게 선지자 갓을 보내서 너 잘못했어. 너 어떻게 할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7년 동안 기근이 있을까? 아니면 석 달 동안 너 네 원수한테 쫓겨갈래? 아니면 3일 동안 기근이 있을래? 이렇게 얘기해요. 7년 동안 기근이 있으면 몇 명이나 죽을까요?
하려고 할 수 없이.
작살이에요. 왕이 3개월 동안 쫓겨다니면 몇 명이나 죽을까요?
거의 다 죽겠지.
수도 없이 죽어요. 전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윗이 여기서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나와 관계 있게 일어나지 않게 하십시오라고 얘기해요. 왜? 7년 기근도 자기와 관계 있는 거고 석 달 동안 끌려다니는 것도 자기와 관련이 있으면 더 많이 죽어요. 다윗은 안 죽어요. 아직 때가 아니라서. 근데 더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고 3일 동안 질병이 일어나요. 그래서 하루에 7만이 죽어요. 근데 다윗이 기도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전체가 기도하겠죠. 하나님 살려달라고. 우리가 느슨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고 하니까 어때요? 하나님이 당신의 사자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사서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니까 질병이 사라지는 것으로. 그리고 그 자리가 솔로몬이 바로 성전을 짓는 자리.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뭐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마음에 모셔두고, 마음에 모시는 것까지는 잘했어. 근데 관계가 더 깊어지고 깊어져야 되는데 깊어지지 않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 관계를 깊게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작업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깊어지기 위해서 오는 이 모든 것들이 은혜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은혜가 족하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은혜가 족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조차 누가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못해요. 주님이 하게 하시면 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하게 하실 거니까 결국 나를 치고 나를 누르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관계 깊게 만들어서 결국 내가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따라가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은혜란 말이에요. 우리가 누려야 될 은혜 다른 거 아니에요. 바로 이 지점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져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를 외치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나라를 다스린 것 하나도 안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기만 하면 그 나라는 뭐예요? 왕성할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은 왕성할 수 있단 말이에요. 누구만 왕이시면,
하나님만
하나님만 왕이시.
하나님만 왕이시면, 하나님이 왕이시라고 외치는 거 이거 하나만 잘해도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알고 그분이 왕이심을 관계 맺음 그것에서 끝나지 않고 더 깊은 자리로 내려가면 하나님이 더 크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잘하셔도 되는 거예요. 일 열심히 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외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셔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깊어지고 관계를 높일 수 있는 거 이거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내 은혜가 족하다 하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어느 때? 지금? 하나님의 때에. 지금은 안 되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에 그것을 완성해 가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이 하시면 내 은혜가 족합니다라고 하는 이 완성형을 향해 늘 전진하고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의 숙제입니다. 이게 우리의 훈련 과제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처음에 가르쳤던 내용들을 이제 그 학교 교회에 가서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이들에게도 선포하기를 소망하시는 거예요. 믿지 않는 교장 선생님이 아마 기독교에서 이 아이들이 이 나라의 그 희망일 겁니다. 기독교계에서도 이 아이들이 희망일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120여 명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려고 열심을 내서 그렇게 올 수 있는 청소년들이 많지 않아요. 9시 예배인데 주일날인데 안 자고 거기를 꾸역꾸역 오더라고요. 그리고 한 50명은 모여가지고 또 모임을 해요. 예배 후에. 예배 후에 이제 거기서 질문하고 답하는 거를 이제 지금 시작을 했거든요. 거기서부터. 근데 너무 행복해 하는 거예요. 뭐 질문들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의 신앙의 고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느끼는 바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친한교회를 통해서 이 한국교회의 기둥들을 세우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자꾸 먹게 돼요.
아멘.
네. 여러분, 힘을 냅시다. 제가 우리는 1대 100 이겨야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 교회 지금 6명이더라고요. 제가 와서 딱 세보니까 우리 아내 빼고 6이에요. 저 빼고 저희 아내 빼고 딱 6이에요. 이 6이 130을 감당하는 일이 일어나겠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바로 뭘 바라보시는 거예요? 요거 바라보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잘하는 거 뭐예요? 뭐 교제를 잘해요? 뭐 아니면 다른 교회처럼 막 뭔가 이렇게 집기를 잘해요? 아니면 뭔가 이렇게 우리 교회가 뭔가 막 이렇게 잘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외치는 거 잘하잖아. 이거 하나로 하나님은 세상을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더 기쁘게 기쁘게 깊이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 왕이십니다를 외치기 시작하면 그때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놀라운 계획들을 펼치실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은혜가 족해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점점 더 주님 때문에 은혜가 족하네라는 고백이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기 시작하셔요.
아멘.
여러분의 입술에 내 은혜가 족하다라고 하는 고백이 계속해서 넘치기 시작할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기 때문에. 우린 더 깊어져 갈 것이기 때문에. 왜요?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실 거거든요. 왕이시면 우리를 그대로 안 두실 거거든요. 당신의 왕으로 세워놓으면 그분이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려서 더 백성답게, 더 하나님의 아들답게 만들어 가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에는 뭐가 넘친다고요? 내 은혜가 족합니다라는 고백이 넘치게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고백을 들으시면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구나. 네가 나와 함께 이 나라의 은혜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것 때문에 달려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쉼없이 달립시다. 멈춰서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하나님과 관계하는 일에 멈췄으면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자녀들이 고통 가운데 설 수밖에 없어요. 그 아이들도 더 깊이 하나님과 관계하게 만들기 위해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이 과정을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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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상하면서 내 은혜가 족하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펼쳐 넘쳐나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 주셔서 이 말씀대로 몸부림치게 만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승리할 것이고, 우리는 결국 이기게 될 것이고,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이시기에 승리하는 인생 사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